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제는 단돈 1달러가 60달러짜리 단백질 파우더보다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저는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비싼 보충제를 먹어야만 근력을 유지할 수 있다고 들었던 많은 노년층이 주머니 속 잔돈으로 살 수 있는 일상적인 음식들만으로 근육을 다시 키워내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건강은 복잡해야 하고 회복하려면 파우더, 쉐이크, 발음도 어려운 성분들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훨씬 더 단순하고 훨씬 저렴하며 솔직히 보충제 업계 입장에서는 조금 민망할 정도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은 단백질 자체가 아니라 흡수 가능한 단백질이기 때문입니다. 파우더를 만드는 과정에서 사라져버리는 효소, 미네랄, 자연적인 보조 영양소들이 포함된 단백질 말이죠. 저는 이 변화를 제 진료실에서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운동을 포기했던 어르신들이 값비싼 보충제 없이도 계단을 다시 오르고 장을 보고 힘이 돌아오는 경험을 했습니다. 아무도 이런 정보를 널리 말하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1달러짜리 해결책에는 큰 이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정확한 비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별표 별표 단백질 파우더보다 빠르게 근육을 만드는 6가지 1달러 음식 별표 별표를 소개해드리고 왜 각각이 보충제보다 더 강력하고 더 자연적이며 더 효과적인지 설명해드릴 것입니다. 특히 세 번째 음식은 정말 놀랍습니다. 주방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식재료인데 연구 결과 30% 이상 나이 관련 근육 감소를 되돌리는 것으로 나타났고 시중의 어떤 합성 단백질보다 뛰어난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관련된 모든 의학 연구 자료와 출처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해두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하루에 먹는 저렴한 음식 중에서 여러분의 기력을 유지해주는 음식이 있나요? 저는 모든 댓글을 직접 읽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음식은 거의 모든 주방에 있지만 99%의 사람들이 이것이 자연계에서 가장 빠른 근육 생성식품 중 하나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번호 6. 그릭 요거트. 70세 이상 근력 강화에 가장 강력한 여섯 번째 음식은 바로 플레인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리고 이 음식이 몸에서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 이해하면 연구 결과가 얼마나 놀라운지 알게 됩니다.
그릭 요거트에는 카제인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 단백질은 섭취 후 약 7시간 동안 천천히 방출되며 근육을 지속적으로 공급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단백질에 대한 반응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빠르게 흡수되는 단백질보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단백질이 훨씬 중요합니다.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교 연구진이 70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그릭 요거트를 매일 섭취하게 했을 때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활동량이 줄어드는 시기에도 근육량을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노년층이 이 시기에 근육을 크게 잃는다는 점을 생각하면 정말 대단한 결과입니다. 비결은 노년층 근육 성장의 핵심적인 아미노산인 류신, 루신, 그리고 단백질 흡수를 크게 향상시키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조합입니다. 보충제 파우더로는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조합이죠. 그릭 요거트를 근력 강화 식품으로 최대한 활용하려면 섭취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플레인 그릭 요거트 4분의 3컵에 꿀 1스푼, 베리 한 줌을 섞어 하루에 주된 식사 30분 전에 먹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프로바이오틱스가 소화를 준비시키고 꿀의 자연 당분이 단백질을 근육세포로 빠르게 이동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그릭 요거트에 으깬 호두와 바나나를 층층이 쌓아 파르페로 만들어 먹으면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낮추고 근육 회복을 더 빠르게 해줍니다. 단, 반드시 단백질 20g 이상 들어있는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가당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설탕은 오히려 단백질 합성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지만 그릭 요거트를 먹기 전 실온에 10분 정도 두면 살아있는 유산균이 활성화되어 단백질 흡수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사실이지만 다음 음식은 근육 강화 효과가 그 이상입니다. 번호 5. 통조림 정어리. 정어리가 근육을 키우는 음식이라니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사실 이 작은 생선은 질달러당 근육 생성 능력으로 보면 거의 최강 수준입니다. 특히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단돈 1달러 조금 넘는 가격의 정어리 한 캔에는 23g의 완전 단백질, 그리고 70세 이상에게 가장 부족한 영양소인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D 부족은 근육 약화와 근위축을 직접적으로 유발합니다. 호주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대학교 연구진은 정어리를 주 3회만 섭취해도 단 2달 만에 악력, 손힘 이 28% 증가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근력 운동으로도 얻기 어려운 수치입니다. 정어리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노화된 신체에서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만성 염증을 낮춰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는 문제를 해결해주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먹는 단백질 하나하나가 근육으로 더 잘 들어가도록 몸을 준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정어리를 먹는 방식에 따라 근육 생성 효과는 극적으로 달라집니다. 특히 70세 이상에게 가장 좋은 섭취법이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정어리를 포크로 으깨고 아보카도 반 개와 레몬즙을 섞어 통곡물 크래커에 올려 먹는 방식입니다. 이 조합은 단백질, 건강한 지방, 복합 탄수화물이 함께 작용해 근육으로 영양을 밀어넣는 데 필요한 인슐린 반응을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높여줍니다. 혈당 문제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어리는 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캔 속의 뼈는 아주 부드럽고 완전히 먹을 수 있으며 근육 수축과 노년층에게 자주 나타나는 근육 경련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고흡수 칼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섭취 시간은 상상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라도 어떤 신체 활동 후 2시간 이내에 정어리를 먹으면 무작위 시간에 먹는 것보다 근육 단백질 합성이 최대 50% 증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린 맛 때문에 정어리를 꺼리지만 머스터드, 핫소스, 케이퍼 같은 강한 풍미와 섞으면 근육 강화 효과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냉동 정어리도 해동을 제대로 하고 올리브유에 살짝 조리한다면 통조림만큼 효과가 좋습니다. 만약 정어리가 놀라웠다면 이제 소개할 다음 아침 식품이 임상시험에서 단백질 쉐이크를 능가한다는 사실은 더욱 놀라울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번호 4. 통달걀. 스포츠 영양학에서 통달걀이 다시 주목받는 것은 영양학 역사에서 가장 큰 반전 중 하나입니다. 특히 70세 이상에게 통달걀은 근육 유지와 성장에 기적에 가까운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코네티컷 대학교 연구팀은 사람들이 그동안 버리곤 했던 노른자를 포함해 통달걀을 먹었을 때 흰자만 먹었을 때보다 근육 단백질 합성이 40% 더 높게 증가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노른자는 해롭다는 오래된 통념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결과였습니다. 노른자에는 비타민 D, 오메가-3 지방산, 그리고 별표 별표 phosphatidic acid, phosphatidic acid, 별표 별표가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나이가 들수록 활성화가 어려워지는 근육 성장 스위치인 mTOR을 직접 활성화시킵니다. 과학자들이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하루 3개의 통달걀을 먹게 하고 다른 그룹에게는 보충제 형태의 동일 단백질을 섭취하게 했을 때 통달걀 그룹은 12주 만에 거의 2배 가까운 제지방 근육량 증가를 보였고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개선되는 반전의 결과까지 나타났습니다. 조리 방식 또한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노년층은 위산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 소화 효율을 최대화하려면 흰자는 완전히 익히고 노른자는 반숙으로 유지하는 수란 또는 반숙 계란이 최적입니다. 열에 민감한 비타민을 보존하면서 소화가 가장 잘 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토마토나 파프리카 같은 비타민C 공급원을 함께 먹으면 노른자 속 철분 흡수가 최대 300% 증가합니다. 이 철분은 신체 활동 중 근육에 산소를 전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계란을 먹는 시간 또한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난 지 30분 이내에 계란을 먹으면 하루 전체의 근육 단백질 합성을 시동 걸어주며 아침 시간대 자연적으로 상승하는 성장 호르몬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계란에 시금치 한 줌과 에제키엘 빵 한 조각을 곁들이면 완전 아미노산 구성과 함께 혈류 개선 효과까지 누릴 수 있어 단백질 파우더보다 훨씬 강력한 근육 생성 식사가 됩니다. 계란이 완벽한 단백질이라면 다음 소개할 음식은 말 그대로 근육 줄기세포를 재생시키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번호 3. 검은콩, 블랙 빈. 검은콩은 나이 관련 근육 감소를 막는 비밀 병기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 대상의 식물성 단백질 연구는 기존의 운동영양 지식을 완전히 뒤집고 있습니다. 검은콩 한 컵은 50센트도 채 되지 않지만 15g의 단백질과 근육 성장에 직접 관여하는 장 근육축 gut muscle axis를 활성화하는 독특한 resistant 전분을 제공합니다. 하버드 연구진은 매일 콩을 먹는 노년층에서 성장 호르몬과 IGF-1 수치가 크게 상승했으며 이는 일반적으로 60세 이후 급격히 감소하는 호르몬들인데 수치가 무려 20년 젊은 사람들과 비슷한 수준까지 회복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검은 콩의 단백질과 식이섬유 조합은 아미노산을 천천히 지속적으로 공급하여 단백질 파우더보다 훨씬 오랫동안 근육 단백질 합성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검은 콩에만 존재하는 항산화 성분은 노화로 인해 증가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근육 분해를 억제합니다. 검은 콩은 조리법에 따라 근육 생성 효과가 몇 배로 증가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말린 검은 콩을 사과식초 1티스푼과 함께 하룻밤 담가두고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는 phytate를 제거한 뒤 월계수잎과 큐민과 함께 조리하는 것입니다. 이후 절반은 으깨고 절반은 통째로 남겨 현미와 1, 1 비율로 섞어 먹으면 어떤 동물성 단백질에도 뒤지지 않는 완전 단백질이 완성되고 혈당이 떨어질 때 발생하는 근육 분해도 막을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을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점심입니다. 이 시간대는 코르티솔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오전 활동으로 손상된 근육 회복을 위해 몸이 영양 흡수에 가장 적합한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라임즙과 고수를 더하면 맛뿐 아니라 비타민C 덕분에 철분 흡수가 최대 400% 증가하며, 철분은 근육 내 산소를 저장하는 미오글로빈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검은 콩도 강력하지만 이제 소개할 다음 음식은 근육 줄기세포 자체를 재생시키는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번호 2. 코티지 치즈. 코티지 치즈는 요즘 스포츠 영양 분야에서 엄청난 부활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70세 이상에게 코티지 치즈는 지금까지 연구된 근육 강화 식품 중 가장 강력한 음식 중 하나로 입증되고 있으며, 연구 비교에서 비싼 카제인 단백질 파우더보다 더 뛰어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티지 치즈 한 컵에는 25g에 서서히 흡수되는 카제인 단백질과 함께 근육 조직을 분해하는 효소를 차단하여 노화로 인한 근육 감소를 직접적으로 목표로 하는 공액리놀레산 CLA 이 들어있습니다. 플로리다 주립대학교 연구진은 잠들기 전 코티지 치즈를 먹은 노년층이 다른 단백질 공급원을 섭취한 그룹보다 근육량이 60% 더 증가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는 밤 동안 근육이 가장 쉽게 분해되는 시간을 코티지 치즈가 분해 환경으로 바꾸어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코티지 치즈 속 칼슘은 근육 수축에 즉시 사용할 수 있는 독특한 형태로 존재하며, 연구에 따르면 유제품 기반 칼슘은 일반 칼슘 보충제보다 근육 기능 향상에 2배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코티지 치즈를 먹는 방식에 따라 단순한 단백질 공급원이 아니라 24시간 동안 근육을 보존하고 성장시키는 강력한 식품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가장 뛰어난 방법은 취침 1시간 전에 풀팩 코티지 치즈 1컵에 아마씨 가루 1스푼과 신선한 베리류를 섞어 먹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지방이 단백질 흡수를 더욱 늦추어 8시간의 수면 동안 성장 호르몬이 최고조에 이를 때 안정적인 아미노산 공급이 이루어집니다. 운동 후 회복식으로는 코티지 치즈에 캔 호박과 계피를 섞어 먹는 방법이 매우 효과적인데, 호박의 베타카로틴은 운동으로 인한 근육 손상을 줄여주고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근육이 영양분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코티지 치즈는 먹기 전 실온에 15분 두기만 해도 단백질 소화율이 20%나 향상됩니다. 노년층은 위산 분비가 감소해 소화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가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파인애플을 조금만 더해도 효과가 크게 증가하는데, 파인애플의 효소 브로멜라인이 단백질 분해와 흡수를 향상시키면서 근육 회복과 성장을 방해하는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코티지 치즈가 놀라운 식품이긴 하지만 다음에 소개할 넘버원 근육 생성식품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바로 렌틸콩입니다.
렌틸콩은 70세 이후 근육을 키우는 데 있어 궁극의 슈퍼푸드입니다. 이 식품에 대한 연구는 단백질과 노화된 근육에 대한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삶은 렌틸콩 한 컵은 몇백 원밖에 하지 않지만 18g의 단백질과 함께 일본 연구진이 발견한 스퍼미딘이라는 성분을 제공합니다. 이 성분은 손상된 단백질을 제거하고 근육세포를 재생하는 별표 별표 자가포식, autophagy, 별표 별표를 촉진하여 근육세포 노화를 실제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시드니 대학교 연구팀이 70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렌틸콩과 유청 단백질을 비교했을 때 결과는 영양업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렌틸콩을 먹은 그룹이 근육량 증가뿐 아니라 미토콘드리아 기능까지 개선되었으며, 이는 근육이 에너지를 훨씬 효율적으로 만들어낸다는 의미로 사실상 근육이 수십 년 젊어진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렌틸콩 속 단백질, 엽산, 철분의 조합은 노년층에게 거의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중요 영양 결핍을 한 번에 해결하고 노화성 근육 감소증, 사코페니아를 직접적으로 완화하는 최적의 조합입니다. 렌틸콩을 제대로 준비하면 그 효과는 상상을 초월하게 강력해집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렌틸콩을 48시간 발아시킨 후 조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단백질 함량이 30% 증가하고 나이든 소화기관에서도 단백질을 거의 완벽하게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효소가 생성됩니다. 최고의 근육 강화 식사는 붉은 렌틸콩을 물 대신 뼈 육수에 강황과 후추를 함께 넣어 조리하는 방법입니다. 뼈 육수 속 콜라겐이 추가 아미노산을 공급하고 강황은 근육 성장을 막는 만성염증을 제거하며 후추는 강황의 흡수를 무려 2000% 증가시킵니다. 렌틸콩 섭취로 최고의 효과를 얻기 위한 전략은 주 4회 점심 단백질로 렌틸콩을 먹고 다른 단백질과 번갈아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신체 적응을 막으면서도 근육 성장과 회복에 필요한 지속적인 영양 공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렌틸콩과 퀴노아를 2:1 비율로 섞으면 완전 단백질이 형성되고 복합 탄수화물이 단백질이 에너지로 사용되는 것을 막아 근육 생성에 온전히 쓰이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에 볶은 마늘과 양파를 더하면 황성분이 글루타티온 생성에 도움을 주는데, 글루타티온은 운동 중 후 근육 손상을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는 근육을 키우는 데 필요한 영양소만 이야기했지만 사실 진짜 중요한 것은 몸 전체의 기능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작동하는가입니다. 70세 이후의 근육은 단순히 단백질만으로 자라지 않습니다. 근육은 호르몬, 신경계, 순환계, 면역기능, 심지어 장내세균 환경까지 복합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서울대 연구팀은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이 높은 노년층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근육량이 더 많고 근력 저하 속도도 느리다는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장 건강이 근육 노화를 늦추는 핵심 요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렌틸콩, 검은콩, 그릭 요거트 같은 음식은 단백질 공급뿐 아니라 장내 환경을 개선해 근육 성장에 이중 효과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절대 간과할 수 없습니다. 노년층의 경우 갈증 신호가 약해지기 때문에 하루 1에서 1.5리터의 수분이 부족해지기 쉽고, 이는 단백질 대사 효율을 떨어뜨리고 근육 회복 속도를 느리게 합니다. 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옥수수차를 마시면 위 부담 없이 수분을 채울 수 있을 뿐 아니라 미네랄 보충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가벼운 저강도 운동을 하루 10에서 15분만 추가하면 음식의 근육 강화 효과는 2배 이상 증가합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또는 의자 스쿼트처럼 집에서도 가능한 간단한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영양과 움직임은 항상 함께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는 수면의 질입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깊은 수면에 들어가지 못하면 근육 회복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특히 70세 이후에는 깊은 수면 단계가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자기 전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샤워, 스마트폰 사용 줄이기 같은 수면 위생 습관이 근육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코티지 치즈처럼 취침 전 단백질 섭취 전략과도 완벽하게 맞물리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년층에게 가장 간과되는 요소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근육 단백질을 분해하는 강력한 작용을 하며, 실제로 장기간 스트레스 상태에 있는 노년층은 근육량 감소 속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최대 3배 빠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 5분의 명상, 호흡 운동, 혹은 하루 한 번의 짧은 산책도 스트레스를 크게 낮추어 근육 보존에 도움을 줍니다. 결국 근육을 지키고 강화하는 것은 단순히 한 가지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영양, 운동, 수면, 수분, 장 건강, 스트레스 관리가 하나의 시스템처럼 조화를 이루는 과정입니다. 이 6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단돈 1달러짜리 음식도 값비싼 보충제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70세 이후에도 몸은 변화할 수 있으며 올바른 방법만 안다면 근육은 언제든 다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6가지 식품은 70세 이후 근육을 키우는 방식에 대한 완전한 혁명이며 값비싼 보충제가 전혀 필요 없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근육은 화려한 마케팅이나 패키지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몸이 실제로 인식하고 사용할 수 있는 진짜 영양소에 반응할 뿐입니다. 이 정보가 실제 음식의 힘을 새롭게 보게 했다면 앞으로도 건강하고 강한 노년을 위한 영상들을 놓치지 않도록 꼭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